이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앙리형입니다. 바로 카를로타 장리 수영복 나오는 날. 사실 아까 게임을 틀자마자 여기 딱 들어갔더니 아니 장리랑 카를로타가 사져 있더라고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
네, 장난이고요. 제가 샀어요. 금이 스킨은 금테잖아요. 그리고 장리랑 카를로타 같은 경우에 은테잖아요. 금테 스킨은 스킬 이펙트까지 바뀌는 스킨, 은테 스킨은 스킬 이펙트는 안 바뀌는 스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카를로타부터 한번 입혀볼게요. Let's go! Holy. 와, 와우. <laughs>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조용! 이렇게! 탕!
아, 물론 이게 이제 전투할 때 잘 보일 것 같진 와, 와.
이제 무기 내가 전해주지.
와, <laughs> 잠깐만, 무기 넣어봐. <laughs> 초딩 같다고? 아니, 저는 좀 이렇게 노골적으로 벗는 거보다는 안 보일 듯 보일 듯 적당히 벗는 걸 더 좋아해요. 와, 엄청나네. 뒤태가 엄청 노골적인데? 궁 모션이랑 스킬 모션 싹 한번 볼게요. 일단 벌써 이 느낌이 너무 좋긴 하다. 멀티에서도 보면은 스킨은 요렇게 바뀔 거 아니야? 파티 대기화면에서. 1인칭 갑니다.
화려함을 보여줄게.
어우, 슉슉슉 날아다니는 거 너무 좋고.
내 거야.
공명 스킬 한 번 더. 궁. 어허. 오. Wow, wow.
응?
Wow. Wow. 자, 궁. 아직 한 발 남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이것이 예술의 완성.
대단한데 스킨이 진짜 잘 나왔다. 어휘가 천박해서 죄송합니다. 다리를 벗겨놓으니까 다리가 존나 기네. 대기 모션은 그대로겠지? 대기 모션 1. 향수 뿌리네? 원래 향수 뿌리는 게 있었나? 대기 모션 2. 오. 얘 원래 의자에 앉아서 커피 마시는데 튜브에 앉아서 커피 마시는구나. 뭐 총은 그대로고. 아, 요렇게럼 앵콜까지. 스킨 너무 이쁘죠? 하지만 카를로타 스킨을 카르티시아도 뽑아야 되고 누구도 뽑아야 되고 해서 너무 슬퍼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영상 올라가면 유튜브 댓글 추첨을 통해서 한 분 카를로타 스킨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까지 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장리 스킨 바로 갈게요. 와우. 오, 야, 이게 확실히 우리가 그냥 볼 때랑 인게임에서 볼 때랑 많이 다르다. 오, 괜찮네 생각보다. 자, 1stack 팡. 이거 스택별로 보려면 몬스터 있는 대로 가야 되네. 앙리형 수영복 스킨은 언제 나오나요? 이게 지금 수영복 이 이상 안 벗습니다. 수영복 일단은 기본 룩은 이 정도고, 요렇게 해서 1stack 쌓아주면은 슬슬 수영복이 타야 되는데 아직 안 타네.
심심집중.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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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수영복이 타들어가고 있어요. 요런 느낌으로 슬슬 타들어가고
이형 낙하.
3stack 딱 쌓아주면은 타서 사라졌는데 벌써? 자, 4stack 갑니다.
질투 파멸.
4stack 딱 쓰면은 안대가 하얀색이네. 엄마야. 국모션.
만연하는 불길.
오, 야, 근데 이게 확실히 잘 어울린다.
신성한 칼날.
이게 코스튬이 금이 때는 완전히 캐릭터가 바뀌는 느낌이었는데 장리는 좀 은은하게 바뀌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뛰어볼까?
근데 나는 이게 수영복이라기보다는 그냥 집에서 입는 속옷 같은 느낌?
그래서 전술을 세웠으니
란제리 같은 느낌이고. 대기 모션 한번 볼게요. 딱히 수영복과 어울리는 대기 모션은 없는 것 같은데 얘네들은 은퇴 스킨으로 나온 게 좀 아쉽긴 하다. 얘네들도 금태 스킨으로 나와서 막 스킨 모션에 물장구 치고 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긴 해요. 이거보다는 좀 더. 아니 근데 카를로타는 아쉽지 않아? <laughs> 아씨, 그냥 노출의 차이인가. 장리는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스킨 자체 너무 이쁘고 잘 나왔지만 아쉬운 점은 은퇴 스킨이라서 스킬이 바뀌지 않았다 라는 게 너무 아쉽고, 하여튼 그래서 여러분들 뭐 아까도 설명을 잠깐 드리긴 했었는데 이 스킨 리뷰 영상에다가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한 분 장리 스킨 추첨해서 사드리고 한 분 카를로타 스킨 추첨해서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언제 하지? 뭐 다음 주 수요일이나 목요일쯤에? 정확히 언제일지는 공지를 미리 하도록 할게요. 아, 이게 포인트가 있네. 카를로타는 하반신 쪽이 포인트고 장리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상반신이 엄청 야해. 노림수가 있었구나. 제가 그걸 못 봤네요. <laughs> 와, 이렇게 보니까 장난 아니네. <laughs>